지나간 일을 후회하지 말고 아직 오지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하지 마십시오. 이 말씀은 부처님께서 중생이 스스로 만든 괴로움에서 벗어나길 바라며 전하신 자비로운 가르침입니다. 우리는 종종 과거의 상처와 후회에 머무르고 일어나지 않은 미래의 불안 속에 살아갑니다. 그러한 마음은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게 만들고 삶의 참된 의미와 평화를 잃게 합니다. 지금 이 자리, 지금 이 순간만이 우리가 숨쉬는 진실이며 진정한 깨어 있음의 시작입니다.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. 지금 이 순간만이 진실이다. 지나간 기억은 바람결처럼 흩어지고 앞으로 다가올 일은 아직 형체조차 없습니다. 하지만 우리는 그 과거를 되새기며 후회하고 오지도 않은 미래를 걱정하며 스스로를 가둡니다. 그 사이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은 점점 희미해집니다. 마음은 생각에 휘둘리고 삶은 진정한 평화를 잃어갑니다. 어제의 실수는 이미 지나간 일입니다. 그땐 최선을 다했을 뿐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았을 뿐입니다. 그 순간도 그날도 이젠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. 그러나 우리는 그 장면을 되감듯 떠올리며 자신을 꾸짖습니다. 어제의 아픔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미 지나간 상처를 꺼내어 스스로를 또 한 번 아프게 만듭니다. 그리고 내일의 걱정은 더더욱 실체가 없습니다. 일어날지조차 모르는 일을 상상하며 불안에 잠식됩니다. 혹시 또 상처받으면 어쩌지? 또 실수하지는 않을까? 아직 오지 않은 날 앞에서 마음은 이미 위축되어 있습니다. 결국 우리는 과거의 환상, 미래의 그림자에 갇혀 지금 이 순간의 햇살조차 느끼지 못하고 살아갑니다. 지금 들려오는 새소리, 불어오는 바람, 눈앞의 사람, 이 모든 것이 바로 진실된 현재입니다. 하지만 우리는 지나간 일과 아직 오지 않은 일에 마음을 빼앗기고 맙니다. 그 사이 현재는 손에서 미끄러지고 행복은 늘 나중에 언젠가로 미뤄집니다. 지금 웃는 아이의 얼굴, 따뜻한 인사 한마디조차 불안한 생각에 가려져 버립니다. 그리고 우리는 말합니다. 그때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내일 또 무슨 일이 생기면 어쩌지. 이런 생각들은 우리를 움츠러들게 만들고 삶의 생생한 맥박을 가립니다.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삶은 언제나 지금 바로 이 순간에 있다고. 진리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. 그저 지금 이 자리, 이 찰나에 깨어있는 것. 바람이 조용히 스쳐가는 이 순간, 들숨과 날숨이 오가는 이 호흡 안에 우리 삶 전체가 담겨 있습니다. 과거도 미래도 아닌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선명한 진실입니다. 후회는 당신을 어제에 묶어두고 걱정은 당신을 내일로 끌고 갑니다. 그 사이 우리는 오늘이라는 귀한 선물을 잃습니다. 삶은 지나간 날에도 오지 않은 시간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. 삶은 늘 지금 이 순간 속에만 있습니다. 그러니 마음을 지금 이 자리에 두십시오. 보십시오. 들으십시오. 그리고 살아있음을 느끼십시오. 이 자리가 진실의 자리이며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입니다. 걱정을 놓고 후회를 놓아주고 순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십시오. 그것이 부처님의 길입니다. 그 길 위에서 우리는 비로소 평화를 배웁니다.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은 스스로에게 말할 수 있습니다. 나는 더 이상 어제에 머물지 않겠다. 내일의 두려움에도 휘둘리지 않겠다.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겠다. 그 다짐이야말로 고요하고 평화로운 삶을 여는 열쇠입니다.